망토 없으신 분들은 자, 힐 민수 힐 주고, 민수 힐 주고, 민수 힐.
착용했네.
탱이 망토 없으신 분들은 안 볼 때 빠지셔야 돼요. 자,
민수님 주차 살짝만 안쪽으로 조금 더 가도 돼요.
나 2중.
사제분들은 안 볼 타이밍에 자, 도발 갑시다. 자, 양도르 좀 더 빠지고 제가 빠질게요.
공동님 도발 갔어요. 공동님 빠지면 안 돼, 빠지면 안 돼!
빠지면 안 되지. 동덕님 뭐해? 소리 소리 동덕 힐, 동덕 힐. 민수 가져가, 민수 가져가. 자, 제가 탱할게요. 제가 탱할게요. 제가 탱할게요. 일단 양도로 힐 주세요. 양도로 힐 주세요. 양도로 힐 주세요.
자, 본인 중첩 봐요.
괜찮아요.
나 5중 빠질게.
본인 중첩 보고 민수님 그냥 네.
아유,
아. 아, 씨.
자, 도레님 빠지고 공동님 힐, 공동님 힐 주시고 공동님 조금 더 오른쪽으로.
괜찮아요, 괜찮아요. 내치기 할게요.
자, 주차 다시 해요, 주차 다시.
네. 주차 다시, 주차 다시, 주차 다시.
네, 됐어요.
딜에.
아, 폭 날라올 때, 아직 폭 날라올 때 빠져요. 잠깐 밀릴 때 그냥.
딜을 멈출 수가 없어.
도레님 더 옆으로 빠져줘야 돼요. 공동님 힐.
힐. 잠깐 숨어. 다시 딜해.
11stack이다 바꿀게요.
나 사라질게.
그 잘라쟁님 스택 높아요.
리턴 힐, 리턴 힐, 리턴 힐,
숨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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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숨어.
리턴 힐, 리턴 힐.